시즌 육 다시 삼. 좋은 질문 vs 나쁜 질문. AI 시대 질문의 품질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일. 현실. 질문이 쌓이지 않는 사회. 우리는 질문을 많이 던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의미 있는 질문을 거의 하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떤 직업이 유망할까? 이 문제의 답이 뭐야? 대부분은 정답을 찾기 위한 얕은 질문이다. 의미 있는 질문, 깊이 있는 질문, 사고력을 확장시키는 질문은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거의 배우지 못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질문은 에이아이에게 맡겨도 발전이 없는 소모성 질문이 된다. 이. 성찰. 왜 좋은 질문이 어려운가? 좋은 질문은 어렵다. 왜냐하면 질문은 지식이 아니라 관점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좋은 질문은 문제를 새로 보게 만들고 관점을 전환시키고 상대의 생각을 확장시키고 나의 사고 구조를 드러낸다. 반대로 나쁜 질문은 답만 요구하고 생각을 멈추게 하고 책임을 회피하고 세상을 좁게 만든다. 즉, 질문이 깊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보는 세계의 깊이가 얕으면 질문도 얕아질 수밖에 없다. 삼. 대비. 좋은 질문을 만드는 다섯 가지 기준. AI 시대의 좋은 질문은 단순히 똑똑함이 아니라 구조에서 나온다. 일. 목적. 왜 이 질문을 하는가? 질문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한다. 목적 없는 질문은 에이아이도 인간도 길을 잃는다. 이. 맥락. 질문의 배경을 제공했는가? 에이아이가 가장 강해지는 순간은 맥락을 충분히 제공받았을 때다. 맥락 없는 질문은 항상 얕은 답을 출력한다. 삼. 구조. 질문이 분해되어 있는가? 한 번에 거대한 질문을 던지면 에이아이는 가장 단순한 답을 준다. 분해된 질문, 뒤에 세부 질문, 뒤에 확장 질문 구조가 필요하다. 사. 파고듦. 질문이 표면 너머로 들어가는가? 겉모습을 묻는 질문은 겉모습의 답만 얻는다. 원인, 인과, 메커니즘, 대안, 시나리오를 묻는 것이 질문을 깊게 만든다. 오. 방향. 질문이 사고를 앞으로 밀어주는가? 좋은 질문은 답을 얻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다음 질문을 열어주는 질문이다.
사. 비전. 질문의 품질이 곧 인간의 품질이 된다. AI 시대에는 똑같은 도구를 쓰더라도 질문하는 능력에 따라 결과의 격차가 수십 배로 벌어진다. 질문력이 높은 사람은 에이아이를 탐색기가 아니라 사고 확장 장치로 사용한다. 질문을 바꾸는 순간 내가 보는 세계가 달라지고, 내가 가진 기회가 달라지고, 나의 미래 선택이 달라진다. 질문이 곧 인생의 방향이자 AI 시대의 경쟁력 그 자체가 된다. 오. 결론. 오늘의 과제는 질문을 분해하라. 오늘 할 일은 단 하나다. 하나의 질문을 분해해보기. 예를 들어, 앞으로 어떤 직업이 살아남을까? 라는 질문이 있다면 일. 왜 그게 궁금한가? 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삼. 직업의 핵심 기능은 무엇인가? 사. 기술 변화는 어떤 영향을 줄까? 오. 나의 강점은 무엇인가? 육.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이렇게 분해된 질문들이 AI 시대 literacy의 시작이 된다. 질문을 바꾸면 삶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진다. 오늘의 질문 한 줄이 내일의 판단을 바꾸게 된다.
에이아이는 우리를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가 질문을 멈출 때 스스로 대체될 뿐이다. AI 시대의 생존법은 질문하고 이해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A I is a treasure house, but the key lies in your question. 에이아이는 보물 창고다. 그러나 열쇠는 당신의 질문에 달려 있다.